본인이 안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, 감당을 할 수 있는 사주가 아닌데. 지금은 괜찮아요? 지금 이제 들썩들썩 걸어야 되는데.
1년 정도만 자기가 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겠다.
시간을 주면 살 수가 없어요.
아예 끝나게
야, 너 너무 고리타분해. 재미도 없고. 3월부터 집 밖으로 나갔었어야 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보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적어주세요.
네.
뭐 추가로 보실 분 있으면 더 적어주세요. 여자친구예요? 와이프?
아니요, 아내입니다. 네.
예. 결혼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결혼한 지 이제 1년 조금 안 됐어요.
1년이 안 됐어요?
네네.
어떻게 만났어요?
저는 그냥 직장 생활을 하고, 네, 그 선배 소개로 그 와이프는 그때 아마 휴직이었나 그냥 놀고 있었나 그래서 처음에 그냥 진지하지 않게 가볍게 만나다가 이제 어떻게 결혼까지 하게 돼서 지금 지내고 있어요.
소개로 만난 거야? 본인이 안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, 감당을 할 수 있는 사주가 아닌데, 어디로든 통통 튀는 사주고 누구의 간섭도 안 받는 분인데 몰랐어?
제 와이프의 생각해 보니까 뭐 제대로 취업을 한 적도 없었고
음, 예,
화려한 사주예요. 원래 사주 자체가 이런 종교인 쪽으로 오던지 아니면 화려한 직업을 가져서 가야 되는 사주기 때문에 일반 직장을 가지거나 아니면 주부로는 살 수가 없어. 이게 계속 지성이 되면 못 산다는 소리가 나올 텐데
평범한 그런 게 안 맞는 사람이라는.
음.
자기 끼를 눌러놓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지금은 괜찮아요? 지금 이제 들썩들썩 걸어야 되는데
아니 그래서
3월
달부터 들썩들썩 움직이면서 자기가 이 자리도 불편하다 저 자리도 불편하다 재미가 없고 흥미가 없어지는 시기라 바깥으로 움직여야 돼야 되는 사주인데
얼마 전에 뭐 저한테 간섭을 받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 1년 정도만 자기가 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겠다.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저한테 하길래 뭐 저는 뭐 솔직히 아직 대답을 뭐 해라 마라는 안 했고요. 그냥 생각
만약에
시간을 주면 살 수가 없어요.
이거는, 음.
아예 끝나게 일단은
이 지금 아내분을 보고 비유를 하자면, 만약에 스님이 절간에서 한참 있었다가 바깥으로 나가서 고기 맛을 봤어. 그럼 다시 절간으로 들어오는 것도 힘들지만 들어온다고 해도 절간에 있을 수가 있을까요?
힘들 것 같아요.
그지? 근데 문제점은 뭐냐면 지금 안 놔준다고 해도 자기 스스로 나가요. 그게 지금 3월부터 떠있는 형국이라니까.
그러면 어쨌든 이 사람은 그냥 나가는 사람,
결정적으로 얘기를 하면 1년 동안 놔주라는 게 그 의미가 돌려서만 얘기를 한 거지 본인한테 놔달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렇게 받아들이지는 않았어?
이 사람이 나한테서 떠나려고 뭐 준비를 한다거나 그런 의미로는 몰랐거든요. 그리고 그냥 당신이 정말 그냥 1년 동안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뭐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.
아, 가정주부가 뭐 이팔 청춘이요? 18 꽃 피는 나이야? 뭐 더 놀아 놀기는 그 전에도 실컷 놀았는데. 그렇잖아. 이분 생각이 본인이 이분 생각에 마음속에 들어있는 마음속에 생각이 뭐냐면, 야, 너 너무 고리타분해.
네.
재미도 없고 나랑 맞아 떨어지는 게 없어. 이분은 바깥으로 나가서 막 놀고 즐기고 뭐가 돼서 주말에도 어디를 가고 막 해야 되고 자기가 원하는 거를 다 사고 해야 되는 사주인데 본인은 못 하잖아. 그지?
네, 그렇죠. 저는 좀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원했고
놔줘요. 내가 미련을 더 갖고 잡아놓는다고 한들 잡히면은 잡아놓으라고 하지. 근데 잡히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아예 바뀌지가 않는,
3월부터 집 밖으로 나갔었어야 돼. 음력으로 3월이니까 양력으로 해도 4월달? 그래도 많이 지금 눌러는 놓은 건데 마음속으로만 준비를 해요. 근데 본인도 어차피 허락을 해줄 거 아니야. 하라고.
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할 사람도 아닌 것 같고, 근데 너무 아직 막 그렇게 헤어진다는 생각을 제가 이제까지 해본 적이 없어서 조금
지금부터 하시면 돼요. 지금부터. 그리고 너무 편해지 말고 지금부터 슬슬 사주를 붙잡아 놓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 자칫 잘못해서는 나중에 무당이 될 수도 있는 사주라 잡아줄 수가 없어요. 근데 본인이 지금 놔주고 이 사람이 나가잖아요. 다시 돌아올 수도 있어. 끝내고 나서도 받아달라고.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세요. 그때까지는.
바뀌어서 돌아오는 건가요? 아니면
구관이 명관이라고 생각을 하겠지. 이 남자 저 남자를 만나봐도 그래도 말없이 본인처럼 해주는 사람이 없었다고 생각을 하겠지. 그래서 놔주라는 의미는 지금부터 표현하지 말고 내색하지 말고 지켜보다가 아닌 것 같으면 본인이 얘기를 하던 다툼도 할 필요도 없어요.
네.
뭐하러 에너지 소비를 해. 따뜻한 밥 먹고. 그지?
네.
그래서 잘 보시고 한번 다시 오세요.
네, 네.
결정되고 뭐가 되면 많이 힘들 거야 본인이.
네.
아직도 좋아하는 마음도 있고 뭐가 되기 때문에 많이 힘들 거예요.
네, 네.
그 마음 안 잡히고 뭐가 되면 다시 한 번씩 오세요. 근데 이 새는 놔줘야 되는 새야.
네.
자유롭게.
그렇게 생각해야 제 마음도 편할 것 같고 그냥.
하여튼 정리하시고 다시 한번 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 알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조심하세요.